여기서 보시게 되면 주기와 전자 배치, 여기서 이제 말하는 밑줄 한번 그어줄까요? 같은 주기라는 말의 뜻은 이 주기라는 어휘를 쓰지 마시고요. 이 어휘로 쓰시는 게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같은 주기라는 말의 뜻은 껍질 수가 같다라는 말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주기, 이제부터 뭐가 나오냐면 주기라는 말의 뜻은 껍질이라는 말로 기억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 그래서 나중에 이 껍질이 가게 되면 뒤에 가서 이제 누구랑 연결이 되어지냐면 원자 반지름 이라고 하는 개념하고도 바로 이 주기가 나오면 껍질이 나오고 껍질이 나오면 원자 반지름이 바로 연결시켜서 가주셔야 돼서 원자 반지름이 크다라는 것은 커질 조건은 뭐 껍질수라든지 유효핵전하, 그 다음에 전자수 뭐 이런 걸 통해서 원자 반지름이 결정이 되면 껍질과 주기가 바로 연결시켜질 수 있다라는 거. 같은 주기에서 원자가 전자수는 원자 번호가 증감에 따라, 여기서 같은 주기라는 건 껍질은 같은 상태에서 외우는 게 아니라 해석인데, 껍질은 같은데 원자 번호가 증가해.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당연히 전자수가 늘어나겠지. 그렇게 되면 또 점점 커지다가 18족에서는 0이 된다는 거. 요거는 왜 18족은 원자가 전자가 0이다라고 얘기하냐면 18족 원소는 안정한 상태거든. 안정하기 때문에 반응성이 없다의 개념으로 얘는 원자가 전자를 0으로 잡는다라는 거 정도 잡아주시면 되고, 또 하나 여기서 이제 같은 족 원소라는 말에다가 동그라미를 치고 같은 족 원소라는 말의 뜻은 원자가 전자수가 같다라는 말로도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족이라는 말의 뜻은 무엇을 의미한다? 원자가 전자의 수를 의미한다라는 거. 그래서 요 원자가 전자의 개수와 족의 개념에선 살짝 하나 써줄게. 여기서 1의 자리. 요거는 다시 한번 주기율표에 가서 다시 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 1족 원소면 원자가 전자가 하나고 2족 원소면 원자가 전자가 2개고 13족일 때는 원자가 전자가 1의 자수만 13족이니까 3개예요. 16족 원소야. 아, 6개. 원자가 전자의 개수가 6개예요. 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제 머릿속에서 이제 주기와 족이 나오면 주기는 무엇으로 바꾼다? 바로 껍질수로. 족이 나오면 원자가 전자수로 환산을 해서 개념을 접근을 하게 되면 굉장히 화학결합 파트로 넘어갔을 때 아니면 화학 반응을 했을 때 부드럽게 진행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일단은 잠깐 한번 끊고.